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그 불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모세야 모세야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려 두려워하여 여호와께서
예, 같이 하시고 <laughs> 싶으신가 봐요. 예, 좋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스라엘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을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은 이 신년 감사 주일 예배로 우리가 드립니다. 2021년 새해가 시작된 지 벌써 두 달이 지났잖아요. <laughs> 벌써 두 달이 지났지만 올해는 지난 이제 비대면 예배로 인해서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는 구정을 기점으로 해서 신년 감사 예배를 드리기로 결정했고 또한 이 시간 드리게 되었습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은 2020년도를 돌아보면 여러분들 많은 일들이 있었죠. 교회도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우리에게는 기쁜 일도 많이 있었지만 또 예배를 마음껏 드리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움도 많았습니다. 교회 탄압이라고 하는데 아니라고 계속 이야기하죠. 근데 여러분들 알고 계세요? 지난 100분 토론회 결과가 나왔잖아요. 그때 이제 손현보 목사님 나오셔서 팩트를 이제 가지고 나왔어요. 잠깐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한국에 살아가는 국민들 가운데 44%가 교회에서 코로나가 발생했다라고 여기고 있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열방센터와 뭐 이렇게 많이 감염된 그런 모든 것을 포함해도 전체 통계에서 8%예요. 8%. 100% 가운데 8%. 그런데 이 나라의 국민들은 44%를 교회에서 퍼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엄청난 차이잖아요. 이 엄청난 차이는 과연 어디서 나온 것인가? 언론에서 진실만을 말해야 되는데 과장을 하고 또 허위로 이야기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질병관리청에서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배를 드리면서 감염된 사례는 거의 없었다. 그 8%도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시거나 속으로 교제를 하거나 이럴 때 감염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탄압이 맞아요. 왜서 그러냐? 우리가 점점 보면은 우리 사이가 여러분들도 한두 번씩 느꼈을 거예요. 아, 이것은 지금도 5인 이상 모이지 마라. 서로 신고하고 <laughs> 이런 거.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은 공산주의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공산국가에서는 교회부터 없애요. 그것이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교회가 있으면 체제가 유지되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또 책임을 또 전가해야 될 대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이 코로나라는 것이 이렇게 퍼지고 있는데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냐라고 이야기가 나오니까 교회 발이다라고 다들 이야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 사실적으로 밝혀지게 된 것이죠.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시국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이제 국민청원을 하자는 거예요. 뭐냐면은 지금 8%인데 44%라고 인식하고 있는 이 국민들에게 정부에서 잘못된 정보를 줘서 이렇게 퍼졌으니까 정부에서 바로 잡아달라. 그래서 국민청원을 올려서 전 국민에게 문자를 전달해달라. 그래서 예배에서 감염된 숫자는 없었다는 것을 밝혀달라 라는 이제 국민청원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어가셔서 국민청원에 참여해 주시길 바래요. 그래야 앞으로 이 교회가 전도도 할 수 있고 이 사실이 밝혀줘야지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모든 사람이 교회 근처도 안 와요. 지난번에도 어떤 이제 자동차 보험 때문에 한 분이 오셨는데 안 믿는 분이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 그럼 와서 사무실에서 사인하고 이 도장을 받아가도 되는데 그냥 교회만 오는 것도 감염이 될까봐 빨리 여기서 찍고 간다고 <laughs> 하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세상 사람들의 인식입니다. 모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영혼을 살리는 것인데 그 길을 다 막아버린 거죠. 근데 이것이 영적 전쟁이에요. 사단 마귀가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혼을 죽음으로 끌고 가는 것, 지옥으로. 믿는 자까지도 데리고 가는 것. 그래서 기독교인 중에 30%도 그것이 매스컴에서 계속 때리니까 교회발이다, 교회발 하니까 거기에 빠져서 그렇구나 라고 교회를 떠나간 숫자가 30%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운 시국에 또 우리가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면서 또 우리 집사님이 또 이쁘게 <laughs> 이렇게 만들어 주셨잖아요. 이러면서 또 우리 교회는 또 구독자가 또 많이 생겼어요. <laughs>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현재 보면은 48명의 구독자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구독을 안 하고 이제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구독하셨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우리가 지금 이 시대에 전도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실족한 그 그리스도인들을 구원할 수 있는 방법 가운데 하나가 유튜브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제가 이거 전도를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와서 지금 뭐 누구에게 나가서 전도한다 하면은 44%가 교회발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누가 그것을 받아들이고 하겠습니까? 욕을 하고 집어던지고 <laughs> 이렇게 하겠죠. 근데 주님께서 그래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영혼을 살려야 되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니까 기도하면서 가는 가운데 다들 이제 비대면 예배를 드리기 전부터 주님께서 주신 말씀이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도 알리던 꾸준히 뭐 그때는 보는 사람도 없었죠. 보는 사람이 있든 없든 꾸준히 했더니 또 갈수록 이렇게 구독자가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여러분들도 우리 성도들도 구독을 하셔야 이것이 우리가 예배를 지금 생방송으로 딱 드리면 구독자가 많고 시청자 그리고 이런 숫자가 높아야 상위에 떠요. 아니면 절대 안 뜨죠. 누가 보겠습니까? 누가 자기 교회 아니면 <laughs> 자기 교회도 아닌데 누가 들어가서 봐요. 아무도 안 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교회를 홍보하고 또 영혼을 살리는데 도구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구독하시고 그렇게 또 이제 새벽 예배도 우리 날마다 방송하고 있으니까 새벽 예배 직접 나와서 드리지 못하더라도 하루의 시간 가운데 또 영상으로 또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오늘 새해 이제 구정을 맞이해서 이제 첫 주일 아침 하나님 앞에 예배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영혼이 잘된 같이 여러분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도 좀 특별할 것 같아요. 벌써 해가 된 지 두 달이 지났지만 그래도 우리 신년 감사 예배로 드리는데 새해는 그렇잖아요. 소망하는 것이 있고 기도 제목이 있고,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도 좀 특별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대부분 1년을 여는 마음의 소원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나라 전쟁이 일어났죠. 한국전쟁, 남한과 북한의 전쟁. 그리고 지금도 휴전의 상태예요. 그래서 군대를 가잖아요. <laughs> 제 군대에서 제대를 하기도 하고, 제가 군대를 갔다 왔는데 그때 언제금 통일이 될까 하는데 아직까지도 휴전의 상태에 있습니다. 근데 이 전쟁 당시, 남과 북의 전쟁 당시 이제 종군 기자로 활동했던 미국인 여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전쟁의 위협에 무릅쓰고 이제 전쟁의 그 상황을 생중계로 이제 보내야 되잖아요. 생명 걸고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세계의 이 뉴스를 전했던 이 여인이 나중에는 기자상까지 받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전세가 불리해져서 이 미군이 후퇴하게 되었어요. 그 당시는 엄동설한이었어요. 너무나도 추운 이 겨울에 이제 강추위까지 몰려닥친 거예요. 그런 와중에서도 끼니 때가 되면은 배가 고프면 먹어야죠. 전쟁이어도. 군데군데 자리를 잡고 앉아서 통조림으로 끼니를 떼내는 그 병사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유독 어느 한 병사가 그 여자의 기자의 시선을 끄는 거예요. 왜냐하면 얼굴을 보니까 오랫동안 <laughs> 면도도 하지 않고 이 덥수룩한 얼굴에 흙탕물이 튀어가지고 뒤집어 써서 이 꼴이 많이 아린 거예요. 그래서 길게 자란 수염엔 추운 겨울이니까 고드름이 매달려 있고 옷은 얼어서 이 장작개비처럼 뻣뻣한, 얼마나 춥고 얼마나 배고프고 그런 상황이었겠습니까? 그런 몰골로도 살겠다고 통조림을 뜯어서 그 먹는 그 모습이 그 여자가 보기에, 여기자가 보기에 너무나도 비참해서 가까이 다가가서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만일 제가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지금 당신에게 소원이 있다면 저에게 알려줄 수 있겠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병사가 눈을 감고 한참 생각하는 거예요. 한참 생각하고 나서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Just give me tomorrow. 예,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내게 내일을 달라는 거예요. 내일, 소원이 당장 지금 죽을지도 모르는데 면도를 하고 뭐 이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어요? 전쟁 상황에서 당장 내게 내일을 달라. 내일을 알 수 없는 그이기 때문에 소원이 내게 내일을 달라는 거예요. 이 병사처럼 내일을 알 수 없는 사람에게 가장 절박한 소원은 당장 살아남는 것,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것이 소원입니다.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는 것, 사업이 번창하는 것, 가정이 화목한 것, 이런 것들도 소원이 될 수 있지만 당장 내일을 기약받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그런 소원은 다 사치스러운 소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냥 살아남는 것, 그거 이상 소원이 없어요. 물리적인 어떤 위험이 있으면 그 상황 자체가 긴급한 소원을 만들어내잖아요. 여러분들도 어떤 상황이 위급한 상황이 딱 만들어지면은 당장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소원이 됩니다. 다른 것을 생각할 수도 없고 가장 강력하고 간절하게 소원을 비는 것이 지금 현재 문제 앞에 펼쳐진 일이잖아요. 여러분, 대장암 말기 환자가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소원은 무엇이겠습니까? 대장암을 극복하고 건강을 되찾는 것이 소원이고, 그것이 유일하고 시급하고 간절한 소원이고, 만약에 부도 위기에 처한 사업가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어떤 것이 소원이겠어요? 그 위기를 벗어나는 것. 다른 것은 없어요. 다른 것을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물론 이러한 절실한 소원을 갖는 상황에 처하지 않는 것이 아마 가장 좋은 것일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이런 절박한 상황에 돌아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 보니까 오늘 말씀에 모세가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모세 잘 알고 계시죠? 그의 일생을 스토리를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모세는 어떤 희망을 가졌을까요? 이 사람은 지금 어떤 상황이냐? 40년째 미디안 광야에서 새 아침을 맞는 사람이에요. 미디안 광야로 도망친 거예요. <laughs> 네, 도망친 거. 40세가 되었을 때 그 전에 이제 그 스토리를 제가 또 이야기해 드릴게요. 매 새해를 맞을 때 모세는 어떤 희망을 가졌을까요? 아니, 희망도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을 것 같아요. 40번이나 떠오르는 이 신년의 태양이 모세에게는 그냥 끝도 보이지 않는 절망이나 어둠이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여러분, 제가 이 모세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출생부터 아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태어난 곳이 이집트 애굽이었는데, 야곱, 요셉 이렇게 스토리가 나오잖아요. 요셉이 형들이 미움을 받아서 팔려가요. 그 애굽의 총리가 되잖아요. 총리가 돼요. 그래서 그 굶어 죽는 가족들이 다 내려와서 애굽에 살게 됩니다. 고센이란 땅을 주고 그곳에서 농사를 짓고 요셉이 총리였을 때는 잘 대접을 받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히브리인들이 살 수 있었어요. 근데 죽고 430년 <laughs> 역사가 400년이 흐르면서 이 하나님 말씀대로 생육하고 번성하기 시작하니까 이 애굽이란 나라를 이 히브리인들이 다 차지할 정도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나라에서 왕이 이제 히브리인들 사내 아이들이 태어나면 다 죽여라, 이런 명령을 내립니다. 그때 모세가 태어나요. 그래서 이 부모님들이 어떻게 해요? 아들 태어났는데 살려야 되잖아요. 갈대상자에 싸가지고 물속에 떠내려 버리죠. 그런데 그 물속에 떠내려가는 갈대상자를 누가 건져냅니까? 애굽의 공주가 건져내요. <laughs> 죽을 위기에 처해서 갈대상자에 떠내려 보냈는데 그것을 애굽의 공주가 건져내고 양자로 삼게 되는 거예요. 인생이 왕자가 되었습니다. 왕자가 한순간에 그 거대한 애굽 나라의 강대국의 왕자가 되었어요. 여러분, 모세의 이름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모세는 물에서 건져내다. 갈대상자 떠내려갔잖아요. 물에서 건져내다 라는 뜻의 이름이 모세예요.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어머니의 품을 떠나게 된 운명. 얼마나 기구합니까? 이런 스토리 들으면 너무나도 안타깝더라고요. 이야기가 길어져서 <laughs> 더 이상 이야기를 안 할게요. 조금만 할게요. 제가 어제 이제 한 친구에게 전화를 받았어요. 서울에 있는 친구인데, 그때 제가 첫 사역을 할 때, 서울에서 사역할 때 초등학생인 친구였어요. 근데 지금 대학생이 되었대요. 대학생 <laughs> 2학년이 됐는데 사회복지를 전공하면서 이제 어려운 아이들, 보육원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이제 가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전해야 되겠다, 그 믿음을 줘야 되겠다 하고 자기가 이렇게 실천하는 내용들을 저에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참 잘 컸구나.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주고 또 아이들에게 믿음을 주고 하는 그 모습을 보았어요. 그러면서 그 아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며칠 전에 어떤 아이가 왔는데 1개월 만에 어머니의 품을 떠나서 온 아이가 있었다. 사정이 있겠지만 너무나도 마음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어머니는 사정이 있으니까 아이를 맡기면서 그냥 뒤에서 계속 울기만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이 태어난 지 3개월 만에 어머니의 품을 떠나게 된 운명, 얼마나 기구해요. 그러면 노예 가정이 아니라 이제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왕궁에서 공주가 건져냈으니까 왕궁에서 생활하는 모세, 왕자가 된 이 모세는 행복했을까요? 모세가 언제까지 왕궁에 살았냐? 40세까지 살았습니다. 제가 지금 41세니까 <laughs> 저만큼 이제 사는 거예요. 왕궁에서. 왕궁에 살았으니까 모세가 살던 그 시대, 애굽이란 나라는 강대국 중에 강대국, 뭐 문명의 발생지 그곳 아닙니까, 애굽. 그렇기 때문에 인근 주변의 문화, 언어 이런 것도 지금도 우리나라들 잘 사는 사람들 대기업이나 아니면 왕이나 이런 사람들 언어를 배우잖아요. 그것처럼 이 모세도 그 주변의 나라의 언어들을 다 배운 거예요. 사개국어 뭐 이런 걸 충분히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고, 그 당시는 전쟁을 하는 나라잖아요. 전쟁을 해서 무력을 통해서 나라를 빼앗는 나라이기 때문에 무술 실력도 왕자로서, 여러분들 뭐 모세 하니까 지팡이 짚고 뭐 이런 것만 생각하는데 무술 실력도 빼어나고 학술도 이제 빼어난 실력, 그런 모든 것을 갖춘 한 나라의 왕으로서 자라가고 있었던 모세였어요. 왕이 될 수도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엘리트였어요. 이뿐 아니라 모세는 이렇게 살아갔는데 화려한 면만 그런데 있었던 게 아닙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그 당시 상을 보면은 모세가 있었던 그 당시 치열하게 또 나라의 왕권을 차지하잖아요. 후계자 싸움에 이제 모세도 자라나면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 거예요. 모세도 왕이 될 수 충분히 그 애굽이란 나라의 왕이 될 수 있는 자격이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오늘 성경 말씀 보면은 떠나가요. 그게 또 이제 운명을 가르는 핵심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모세를 나일강에서 건져낸 것이 바로의 공주라고 하는데 이 여인이 누구냐? 하트셉수트 여왕일 것이다 라고 추측이 돼요. 이 사람이 누구였냐면은 왕이 이집트의 바로 왕이 죽고 2세 왕이 죽고 그 나라를 20년 동안 통치한 여왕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왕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런데 모세가 왕이 되지 못하고 그 여왕이 왕위에서 물러난 후에 투투모세 3세가 왕위를 차지합니다. 그런데 이 눈의 가시가 누구에겠어요? 모세인 거예요. 모세. 모세의 어머니가 여왕이었고 모세도 왕으로서 자격을 갖추고 훌륭한 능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눈의 가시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 모세가 자기의 정체성을 알게 돼요. 내가 히브리인이었구나.
그래서 히브리인이 있는 곳에 갔더니 애굽의 감독관이 히브리인들을 괴롭히는 장면을 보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히브리인 감독관을 쳐 죽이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자가 한 명을 죽인 것이 그렇게 큰 문제가 될까요? 그 왕권이 강한 나라에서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왜 문제가 됐느냐? 바로 이 왕권을 차지하기 위한 그런 상황에서, 이런 관계에서 그 사람이 자기가 히브리인 것을 알고 히브리 동족을 지키기 위해서 했던 그것을 이제 투트모스 3세가 그것을 약점을 가지고 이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그것을 피해서 떠나간 곳이 바로 미디안이었어요. 미디안. 이런 역사적 스토리를 우리가 이해됩니다. 그 결과 이제 40년 동안 이 최고 부귀 영화를 누렸던 모세는 어떻게 되느냐? 하루아침에 목숨을 구걸해야 되는 절박한 신세가 되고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을 한번 처해 보시면은 이 심정을 알겠지만 왕자의 신분에서 목숨이 살려고 그 미디안 광야까지 가는 그런 상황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모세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애족심에 불탄 사람들, 정의감에 불탄 사람, 그런 사람인데 이제 미디안까지 도망을 치게 되었어요. 그래서 또 거기서 어떻게 하느냐? 이드로, 장인이 이드로가 되잖아요. 그런데 이드로라는 사람을 만나고 그의 딸이 있는데 일곱 딸들에게 또 도움을 주는 그런 일들을 합니다. 그리고 목동으로서 일을 해요. 왕자가 목동이 된 것이에요. 그 당시 양을 치는 것은 가장 하층민들이 하는 일이 이 양을 치는 것이었거든요. 이 왕자가 하루아침에 양을 치는 그런 신분으로 바뀌어버린 것입니다. 그의 인생이 너무나도 처참해요. 그것도 무려 이제 조금 있으면 내가 회복되지 않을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까, 혹시 자기가 왕이 되지 않을까, 이런 희망도 아마 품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 시간이 40년이나 지난 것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삭막했으며 모세는 자기 아들이 태어나는데 그 이름을 무엇이라 짓는지 아세요? 게르솜. 게르솜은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라는 뜻이에요. 이 40년 세월 동안 희망을 갖기에 너무나도 힘든 시기, 정말 희망을 다 포기해야 되는 그런 시기였습니다. 여러분, 희망을 잃어버리는 것은 그것은 비극 중에 비극이죠. 희망 없이 어떻게 살아갑니까? 여러분, 쥐를 실험한 테스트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실험의 연구 목적은 쥐들의 태도가 삶의 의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라는 것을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연구팀이 한 쥐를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큰 물통에 넣어버렸어요. 그리고 빛까지 다 차단을 해요. 껌껌한 곳에 물속에 쥐를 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까지 버틸 수 있느냐라고 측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살았을 것 같아요? <laughs> 3분 정도 살았습니다. 3분. 3분 정도 버티다가 빛도 보이지 않고 앞으로도 보이지 않고 하니까 발버둥 치다가 죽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번에는 같은 물통에 넣되 이번에는 한 줄기 빛을 보여주었어요. 그리고 실험을 했습니다. 그러자 쥐가 얼마나 헤엄을 쳤느냐? 36시간 이상 헤엄을 쳤어요. 빛을 보지 못한 쥐보다 700배 이상 오래 버텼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빛을 보지 못한 쥐에게는 아무런 희망이 없지만, 사망이 온통 어둠뿐이지만, 계속 헤엄칠 이유가 없지만 빛이 있기 때문에 저 빛을 보고 나가면 살 수도 있겠다라는 빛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렇게 희망이 중요한 거예요. 시간이 별로 없어요. 지금 <laughs> 보니까 54분이에요. 예, 그래서 제가 그냥 넘어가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전에 희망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전에 희망은 있어요. 그럼 뭐가 없을까요? 포기와 절망은 없어요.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절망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여러분, 세상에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그 어려운 상황, 절망의 상황에서도 꿈을 갖고 희망을 가져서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 아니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신 걸 믿는데 우리가 왜 희망을 포기하고 절망하고 좌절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실 때 하나님의 꿈이 있었어요. 그 꿈을 여러분들이 이루어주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짓는 두 가지 큰 죄가 있어요. 두 가지 짓는 큰 죄. 첫째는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교만. 아담과 하와가 그래서 선악과를 먹었죠. 하나님같이 되려고. 다른 하나는 하나님을 불신하는 절망. 교만과 절망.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짓는 큰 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도 희망이 있으면 살아요. 쥐도 희망이 있으면 살아요. 여러분, 지금 상황 2021년 코로나로 인해서 사업이 어렵고 모든 관계도 어렵고 세상은 점점 기독교를 핍박하는 이 세상에서도 우리의 희망이 되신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바라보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살면은, 내 힘으로 살려고 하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11장 12절 말씀에 세초부터 세말까지 내 하나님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첫날부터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지켜주시고 보살펴 주시겠다 우리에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희망의 하나님과 함께 희망찬 새해를 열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믿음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